스타체스 제작자분이 새로 만들었다고요? 새로 만든 게 아니라 그럼 스타체스가 바뀐 거야 혹시? 스타체스를 블토체스로 바꾸셨나? 아니, 스타체스 방 그대로 있네. 체스 이건 블토체스? 아이 뭐야. 2019년 블리즈컨에서 블토체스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매우 참담한 심정입니다. 그래서 장난삼아 이거라도 만들어봤습니다. 밸런스는 당연히 맞지 않으면 오류와 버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장난으로 만드셨나 보네. 우리도 한번 재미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방제 어떻게 바꾸지? 블토체스 떴다. 로딩 끝났다. 와 뭐야. 아니 저렇게 멋진 화면이 있는데 왜 저 씹덕부사를 걸어놨... 뭐라고? 안녕하세요 코리안 히어로? 뭐야. 네, 임페리우스 왜 이렇게 많아? 임페밖에 없는데 뭐? 임페 존나 많아. 그럼 난 유니크한 트레이서 할게요. 캐릭터들 여기서 보니까 반갑다. 북은 뭔데? <laughs> 북은 뭐예요? 뭐야 이거. 와 보자. 오버워치 일단 사고요. 드워프, 수사, 군단. 캐릭터는 많이 봤으니까 많이 본 얼굴 말고. 아 뭐야, 시공조와 추임새 뭔데? 살 때마다 나오는 거야? <laughs> 야 트레이서 이펙트 괜찮은데? 크게는 못하겠고. 시공 좋아. 나 리빙 개 좋아해. 일단 이성작은 잘 됐어. 초반에 하기 편하겠다. 이거 새로 이게 안 해본 거다 보니까 화이트메인 화면 갖고 싶다. 아 이거는 깨졌는데. 누더기 넙떡해졌어. 누더기. 무라딘 뭐해? 이거 급조해서 그런지 버그가 좀 많네. 그래 삼성 가겠는데? 트레이서 이거 하나 더 줄게요 그냥. 뭐야 왜 안 합쳐져요? 아 이거 합쳐지는 게 없구나. 아이템이 합쳐지는 게 없네. 테라진은 어디다 써요? 테라진은 어디다 써? 일단 이성 하나 더 넣읍시다. 그리고 칼을, 야 트레이서 풀템이다 벌써. 야 이런 마나템 2개 들어간 게 너무 손해다. 지리네. 아 누더기 못생겨서 안되겠다. 누더기는 <laughs> 모델링이 깨지니까 사기가 싫네요. 마법사를 2개 할까? 이렇게 할까? 그냥 깡 스텔스를 생각해야 되죠. 칼 가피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보호막은 제일 별론데. 아니 오! 리얼 짬 처리했네. 화면 이쁘다. 이쁘면 사야지. 사는데 뭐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쁘면 사는 거지. 누더기 꺼져. 휴먼 좀 해보고 싶다. 휴먼 지금 뭐 없나? 마법사를 빼고 휴먼을 넣을까? 디바도 이뻐서 사고 싶은데? 일단 얘들 걸러. 삼투사하고 보호막을 무라딘 또 주탈자. 휴먼. 화면 이성 휴먼. 오버워치 왜 하나인데 왜 시너지가 안 나오지? 오버워치, 디바가 있구나. 아, 오버워치를 하나 더 구해야 되네. 그러면 오버워치 어딨어? 오버워치 정크랫. 일단 마법사는 확실히 손절할게요. 마법사 손절하고. 시공 좋아. 지금 reroll 타이밍이거든요.
오케이, 트레이서 삼성. 임페리우스. 아, reroll 좀만 빨리 했으면 임페 금방 찾는데. 디바 2성. 오르피아! 부르네, 부르네 그 여성. 마나를, 디바는 스킬이 뭐죠? 아, 히오스에서 갖지 못한 그 스킬 여기서는 마음껏 쓰겠구나. 마나 줄게. 얼른 써, 얼른. 뭐야, 뒤졌네? 와, 이 사람 왜 이렇게 세? 나 어느새 개꼴찌 됐네. reroll 한다고 정신이 없었네. 삼성 임페리우스. 이기나? 해치우나? 야, 무라딘 잘 버틴다. 트레이서 뭐해? 어우야, 이 시식이 뭐야? 트리인 건 똑같네. 잡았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Korean Heroes.
안녕하세요. 테라지는 뭐야? <laughs> 갑바. 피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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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흡 하나 가자. 우리 귀염둥이 디바한테 피흡 줄게요. 정크랫 오버워치. 잠깐만. 이러면은 3오버워치 되죠? 발라 빼면은 3오버워치. 아, 트레이서 이거 마나 2개 들어간 게 나 이거 합쳐진 줄 알고 마나 2개 들어간 게 에바다. 나이스. 발랐다, 발랐다. 2등 팼다, 팼다, 팼다. 아, 이거 시너지를 여러 개 써보고 싶어가지고 6투사 가는 게 제일 지금 맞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3오버워치 딜이 세니까 투사로 갑시다. 또 이거 너무 처참하게 지면은 우울들 나한테 막 빵님 빵님 개털리셨네요 막 이럴 거니까 나 그 꼴 못 봐. 나 우리 디바 몰아줘야지. 화매도 아쉽긴 한데 화매도 정리합시다. 야, 안 써, 안 써, 안 써. 아니 뭐 마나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뭐야? 그냥 다 골고루 하나씩만 넣어야겠다 이렇게. 아, 봐 이렇게. 아씨. 아, 나 이렇게 템을 하나 더 넣어야 되는데 나 템 공간이 낭비됐어. 트레이서가.
시공 좋아.
시공 좋아.
시공 좋아.
시공 좋아. Reroll 좀 해볼까요? 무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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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딘 사야 돼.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 꺼져. 왕님 꺼져. 무라딘.
시공 좋아.
무라딘 하나만 더. 트레이서는 삼성이고. 아, 나왔다. 무라딘 삼성 떴다. 이거 뭐야, 라그나로스 약간 이펙트 깨졌네. 쎄, 나 존나 쎄 지금. 나 개쎄. 나이스. 지금 센데? 무라딘까지 넣으니까 더 세지겠죠 이제? 무라딘 삼성이니까. 샘성. 무라딘 삼성 됐구요. 이제는 그냥 레벨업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Korean Heroes.
<laughs> 이거 안녕하세요는 그냥 스타체스에 넣어도 좋을 것 같은데? 정겹네. 방템이랑 칼 집자 칼. 아니다, 좀 버티면은 그냥 단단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일은 오버워치가 담당하니까 오버워치 애들이 안 죽게 방템을 주자.
무라딘? 무라딘은 나중에 그거 넣어야겠다. 피 늘어나는 거를 하나 더 넣어야겠다. 갑바 두 개보다. 나이스 나이스 털었다. 디바의 이 위험 넘치는 모습을 보아라. 이게 디바다. 조도스에 있는 그거는 디바가 아니야. 전 계속 full level up full로 땡길게요 그냥. 1업만 더 하면 6투사 가능하거든요 지금. 6투사 되면은 사실상 뭐 더 이상 적이 없다. 아, 이 뭐야, 오버워치에 나 3개 박아놨어. <laughs> 저는 계속 이자 보면서. 오케이, 정크랫 2성 좋습니다. 이 주문 딜은 디바 줄게요. 그리고 마나는 디바. 이것도 디바. 디바 스킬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보인다. 쓰는 거 맞아? 그냥 고정 타겟으로. 아, 타격감 없는 거 고즉이라고. 바리안 넣자. 어? 잠깐만, 왜 드워프 효과가 들어가지? 뭐야? 어? 뭐야? 바리안을 넣으니까 드워프 효과가 들어가는데요? 여긴 휴먼이라 적혀있는데? 뭐야? <laughs> 아, 이게 근데 그 재미로 급조하신 거라 가지고 버그가 좀 있어요. 그러면은 바리안은 빼면 안 되겠다. 바리안 버프가 괜찮으니까 얘는 빼도 돼. 데하카를 빼야겠다. 나중에 빼든지 하자. 폴스타트가 전설이네? 얘가 드워프네. 다른 드워프는 누구예요? 드워프 없는데? 아, 무라딘이 드워프구나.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봅시다. 잘한다. 무라딘 잘한다. 뒤에 넘어가서 시식이 잘 건다. 아, 트레이서 이 마나템이 피업템이면 좋을텐데. 야, 무라딘 잘하는데? 무라딘 뭐 그만데? 아, 데하카 사라고? 데하카 사라고? 데하카 안 사요? 열받아, 나 팔래. 당신들 속 터지라고 팔았어요. <laughs> 파괴자, 사냥꾼, 가피 간다, 가피. 아, 데하카 합쳐지겠는데? 데하카 안 쓸 거니까 팔게요. 정크랫 삼성각, 무라딘은 삼성이고, 정크랫, 디바, 정크랫 삼성. 이 사람 투사네. 이 사람도 투사네. 거의 다 투사 같네. 투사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봐. 나이스 디바. 피흡은 우리 바리안 국왕님 그 뭐죠? 재기의 바람, 재기의 바람 특성 피흡으로 대체해주고요. 예, 하나 더 줘. 더 줘. 국왕님. <laughs> 국왕님 재기의 바람 완벽 재현. 이 사람 좀 세네. 2등? 2등 좀 센데? 어? 아니? 좀 센데?
이기긴 했는데 아르타니스가 이성되면은 알타랑 바꾸려고요. 여기 뭐야, 잠깐만. 여기 이분 테라진 2개 들어가 있었는데. <laughs> 나이스! 아! 오버워치가 세다는데 보니까 오버워치가 그냥 혼자 딜 다 해. 이거 오버워치가 센 것도 히오스 시공 고증이네. 아, 이건 미완성이 아니라 그냥 재미로 만드신 거예요. 진짜 막 이거 밸런스 맞춰서 하시려는 게 아니라 재미로 만드신, 재미로. 재밌었어요. 근데 그 본래의 목적을 달성했어. 재밌었어. 진짜 이렇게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블리자드 캐릭터들 나오니까 괜찮네. 이걸 씨 이번 블리즈컨에 나왔어 했는데 돌토체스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했는데 나는 이런 체스 했으면 좋겠는데 아쉽다. 블토체스가 이렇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